지금부터 유월 모평 대비 논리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을 보셔도 좋고 잠들기 전에 눈을 감고 들으며 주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셋, 둘, 하나. 논리.
안녕하세요. 논리 최인호입니다. 이제 육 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육 평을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육 평 국어, 이것이 중요하다입니다. 그럼 과연 무엇이 중요할까요? 그동안 저의 영상을 많이 본 친구들은 대부분 알고 있을 거라고 보지만 다시 한번 그걸 모르는 친구들과 알고 있지만 지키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 첫 번째, 선택과 집중입니다. 지금 우리 수능 국어의 핵심은 열여섯 페이지를 시간 안에 풀어낼 수 있는 학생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일 등급은 그냥 구십 정도거나 조금 어렵게 나오면 팔십 점대 중반으로 훅 떨어지고 쉬워도 구십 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비문학 한 지문 정도를 통째로 우리가 날린다고 했을 때 약 이 점짜리 세 개면 육 점이고요. 삼 점짜리 하나면 구 점입니다. 그러면 통째로 날려도 다른 걸 다 맞는다는 전제라면 일 등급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 지금 모의고사를 풀고 있거나 그게 아니어도 자신이 뭐가 약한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시험 당일날은 아, 나는 과학 지문이 약하다면 나 과학 지문 하나 버릴 거야 라고 생각하고 평상시 과학 지문을 푸는데 약 십오 분이 들었다면 십오 분을 절약해서 그걸 가지고 나머지 지문들을 평소 실력대로 풀어가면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과학 지문을 버렸다고 통째로 버리는 게 아니죠. 몇 분이라도 남아있다면 풀 수 있는 것, 예를 든다면 부분적인 단락을 묻거나 부분적인 문장을 묻거나 또는 특정한 단어를 묻는 것은 풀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두 문제라도 건질 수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우리는 일 등급 상위 점수가 되는 거예요. 특히 삼 등급 이하인 친구들은 하나 버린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일 등급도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명심하시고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문제 푸는 순서입니다. 이것도 일 번과 연장선에 있습니다. 수능 국어의 가장 큰 본질인 시간 내 풀어야 되는 것, 그리고 읽어야 될 분량이 많다는 것, 이게 중요하죠. 지문 자체가 어렵다, 내용이 어렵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끝까지 못 읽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내가 먼저 맞출 수 있는 것들은 확실하게 맞추고 나서 자신 없는 것들을 뒤로 미루자예요. 그런 점에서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저는 눈이 문학이 너무 쉽다라는 거군요. 문학은 어쨌든 자 이십 분 안에 들어올 수 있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우리가 이십 분 안에 못 들어오더라도 이십오 분 정도 안에는 들어와야 된다고 보고, 언매 정도를 십 분 정도 푼다고 치고 독서를 약 오 분 정도 푼다고 친다면 독서랑 요 나머지 세 개의 지문을 사십 분이 남았습니다. 우리가 인문 지문을 십오 분 풀고 나머지 두 개의 지문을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풀면은 딱 팔십 분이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 여러분들이 요 정도 시간을 배분하면 되고, 만약에 제가 앞에 일 번에서 말한 것처럼 이 어려운 독서 영역에서 하나를 버린다면 충분히 시간이 남고도 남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인호 문학을 듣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문학을 되도록이면 이십 분대 안으로 들어온다면 비문학 풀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확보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문학을 시간을 줄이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준 대로 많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또 같은 연장입니다. 문학을 그러면 쉽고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지금쯤 모든 학생들은 자 육 평 대비로 Ebs 내용을 달달달 암기하거나 정리하고 있을 거예요. 제발 부탁건데 ebs는 그렇게 활용하면 안 됩니다. Ebs 문학을 공부하더라도 이 보기를 보는 능력과 그 보기를 통해서 선택지를 같이 보는 능력, 그럼 요 두 개를 합쳤을 때 아, 이 작품의 핵심을 내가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당장 시험 날에도 모든 문학 작품은 보기를 먼저 보고 보기를 더 자세히 풀어준 선택지를 통해서 이 작품의 핵심이 뭔지를 잡아서 그 범위 안에서 필요한 부분을 가고 그 범위 안에서 다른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 보기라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준을 잡는다는 거, 이게 논리적 범주죠. 이 범주가 없이 문학을 접근하면, 문학은 원래 메타포, 상징성이 숨어 있고 여러 가지로 해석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험이 되려면 오직 하나의 정답만이 도출이 될 수 있을 때 시험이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출제위원들은 오답 시비에 말려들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보기라는 기준 속에서 문학작품의 해석에 기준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기랑 선택지를 보면 이 작품의 핵심이 뭔지 알겠네. 더 나아가서 최인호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보기 선택지만 봐도 이제 지문 거의 가지 않아도 답이 나오는 경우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안 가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보기랑 선택지를 먼저 보는 이유는 해석의 기준을 잡기 위한 것이죠. 이게 바로 뉴턴적 사고방식입니다. 뉴턴이 말하기를 결과로부터 원인을 추론해 나와라. 그러면 보기라든가 선택지는 이미 이 작품에 대한 뼈대 핵심 결과를 다 추려 놓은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 우리가 고르기만 하면 되고 이 범위 안에서 궁금한 것만 해석하러 갈 때 굉장히 빠르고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문학에서 좀 더 쉽게 말한다면 우리가 고전시라고 할지라도 결국은 보기는 현대어로 돼 있어요. 그럼 현대어를 통해서 그 현대어에 풀어진 기준을 가지고 만약에 이게 귀향이네? 그럼 귀향이라는 기준 속에서 화자는 임금을 그리워하겠네? 라는 큰 틀 뼈대에서 어떠한 지문에서 고어나 한자어를 물었더라도 귀향, 님에 대한 그림이라는 범주에서 추론하면 충분히 정답을 맞추고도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문학 쉽고 빠르게 풀려면은 기준을 잡고 가야 내 주관이 들어가지 않아서 정확하고 빠르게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평상시 Ebs를 달달 암기한 친구들은 보기가 분명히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보기가 기준이 달라졌으면 그거대로 해석해야 되는데 Ebs 내용만 가지고 접근하려고 하니까 그게 선택지에 없는 거예요. 그럼 더 헷갈리게 되는 거죠. 아마 N수생들은 다 알 겁니다. Ebs를 달달달 암기식으로 내용 정리로 받아 적는 방식으로 공부했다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래서 지금 문학을 Ebs 공부를 하더라도 보기로서 보기 내용과 선택지를 보고 보기와 선택지를 토대로 아, 이 작품의 핵심이 뭔지를 잡아내는 훈련, 그게 일 순위고 그걸 토대로 문학 작품을 정리해보고 뜻풀이 정도 해보는 공부를 해야지만 육평도 잘 보고 수능도 잘 보게 될 겁니다. 네 번째, 독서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구조 정리하면서 독해하랍니다. 자, 요즘은 지문이 독서가 짧아지고 있고 그래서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짧은 가운데서도 깊이 있게 내야 됩니다. 역시 수능에서는 표면적인 문장의 의미를 묻는 게 아닙니다. 각 단락의 핵심 문장들로 전체적인 얼개를 잡은 다음에 두 개 이상이 나온다면 그들은 어떤 범주에서 다른지. 자, 그럼 범주가 일단 동일해야 되고 어, 여기가 객관이면 여긴 주관이겠네. 여기는 하나면 이건 다량이겠네. 라고 비교 범주 안에서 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과학기술이라면 여러 구성 요소 중에서 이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어떻게 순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큰 틀에서 어떻게 보면은 논리적 글의 흐름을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국어를 과학기술 나오면 배경 지식을 공부하려고 하고 그 배경 지식이 그러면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면서 공부를 해서는 안 되고 뭐든 나와라, 우리는 읽어서 풀어주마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지식을 묻지 않는다는 논리는 만약에 과학기술이 나왔는데 이것이 이과생들이 배운 과학기술이라면 문이과 공통시험이 안 되겠죠. 경제법이 나왔는데 그 법 내용이 법과 정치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나온다면 이과생들에게 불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도 문이과에 유리하지 불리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지식을 묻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바로 뭐냐면 첫 문장을 잘 보고 서론을 잘 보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의 기준이에요. 독서에서는 첫 문장을 보면 나머지 문장, 첫 문장의 범위 안에서 쓰여져야 되고, 첫 단락을 핵심을 잡으면 첫 단락에서는 본론에서 어떤 순서로 어떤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지를 간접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첫 문장을 보고 나머지 문장들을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 첫 단락을 보면 어떻게 전개될지를 예측을 해야 되는 거고, 동시에 반드시 여백에다 정리하면서 읽어내려갑니다. 우리 N수생은 알 겁니다. 수능날 그냥 밑줄만 치고 넘어갔더니 머리에 남는 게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모든 문장들을 이해한다라는 것은 결국 아무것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왜? 문장의 뜻을 묻지 않는다고 했죠. 독서 영역에서도 만약에 두 개 이상을 비교한다면 그것들의 비교, 어느 범주에서 갖고 다른지의 비교의 항목을 묻는 거겠죠. 그러려면 우리는 글을 읽어 내려가면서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지 우리를 정리하면서 읽어야 한눈에 들어오겠죠. 그러고 나서 문제를 풀 때 여러분이 정리한 것들만 보면서 문제를 풀면 실제로 읽으면서 정리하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최종 문제를 풀 때, 푼 데까지를 계산해 보면 실제로 요약 정리한 친구들이 시간이 덜 걸립니다. 왜? 밑줄 치고 읽은 친구들은 답이 안 보이기 때문에 계속 문장 왔다 갔다 합니다. 지문에. 그러나 개별적인 문장을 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답이 안 보입니다. 반드시 지켜야 될 게 구조 정리하면서 읽어야 되고, 이렇게 정리하면서 읽어야 된다는 것은 훨씬 효과적이라는 게 뇌과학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실제 뇌과학은 손으로 쓸 때 뇌 자극이 오고 쓴 이미지를 보고 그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좌뇌에서 분석을 해서 효과를 높인다라는 과학적 검증이 다 된 사실입니다. 아직도 정리를 안 하면서 독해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읽어가면서 정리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최인호 수업 듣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거 지키고 있을 거라고 보고, 현장에서는 있는 친구들 대부분 이걸 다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정리했을 때 현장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정리할 때랑 안 할 때랑 엄청 차이가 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반드시 지키기 바랍니다. 자, 언매하고 화작은요, 문법도 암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기본적인 문법 개념들을 이해하고 주어진 조건들의 사례들을 보고 그걸 독해하고 그 주어진 조건들을 응용하고 주어진 사례들을 보고 사례들의 특성을 분석해서 그와 동일한 구조를, 문법적 구조를 갖고 있는 걸 찾아내는 거지 일일이 문법 개념을 암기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수능이 좋은 건 오히려 니네 암기하지 마. 보기라는 조건만 네가 제대로 이해하면 응용할 수 있으면 끝이야 라고 하는 응용을 물어보는 시험이에요. 화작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화작도 대화로 된 한 편의 비문학 글이고 연설문으로 된 한 편의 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똑같이 독서처럼 첫 문장 첫 단락을 보면 독서보다 더 쉬운 내용의 독서 내용이기 때문에 예측하면서 핵심을 빠르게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독서처럼 화작을 풀라라는 거 명심하시면 됩니다. 자, 논리라면 누구나 일 등급이 가능합니다. 지금 수능 국어의 본질은 너가 십육 페이지 이 문제를 스스로 풀어갈 수 있니? 이 많은 분량을 팔십 분 한 시간 안에 네가 스스로 읽어갈 수 있니라는 스스로의 읽기 능력을 묻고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문학 열심히 받아 적고 비문학 열심히 뜻풀이랑 지식을 받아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작 혼자 풀어야 되는 힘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더라도 이걸 어떻게 읽는 것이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 것이지, 저것이 왜 답이 되는 것이지, 저것을 왜 저렇게 읽어야 되는 것이지 라는 how와 why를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습관을 지금부터 고친다면 짧은 몇 주 사이에도 등급은 급상승할 겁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저의 수강평도 꼭 확인해 보시면서 어, 나도 짧은 기간에도 충분히 어, 등급을 올릴 수 있겠네? 그럼 공부 방법을 변화시킬 때 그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를 할 때 점수가 오르는 거지, 많은 문제를 풀고 많은 강의를 보고 많은 시간을 공부한다고 해서 점수가 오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점수 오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올바른 공부법으로 반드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